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원시 팔달구 지동에 있는 구옥 건물 지붕 단열 현장에 왔어요. 기존의 건물이 이러했던 건물인데 지금 시-, 내부 쪽으로 벽체 단열을 하면 실내가 좁아지니까 외단열이 지금 적용된 사례입니다. 비드법 보온판으로 이렇게 기밀하게 부착이 너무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드라이비트 마감 공법이 될 예정인데, 어, 정말 밀실하게 외단열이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외단열의 장점이 정말 많아요. 이음매가 없다 보니까 틈새 없이 그 외부하고 내부 온도 차이를 차단해 주니까 열에너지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크죠. 이렇게만 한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지붕 쪽은 단열재 부착이 어렵기 때문에 스프레이폼 공법을 선택하신 사례입니다. 네, 구옥 천정 내부 모습인데 저희는 이쪽 지붕 하부 쪽 단열 작업을 하게 돼요. 지붕 하부 쪽은 상식적으로도 스티로폼 붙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스프레이 발포폼으로 작업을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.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창문 같은 경우도 단열을 해서 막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작업을 이쪽도 꼭 해야 돼요. 지금 벤조 측면까지는 외단열이 돼 있지만 이쪽 지붕 윗선 쪽으로는 단열이 빠졌기 때문에 단열을 같이 태워야 좋습니다. 이쪽이 다 외부거든요. 네, 이쪽 면도 외부예요. 그래서 이 부분도 꼭 같이 이런 식으로 단열을 같이 감아 올려야, 어, 패시브 단열 개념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.